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했습니다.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이런 소식이 들려서 저도 자려던 걸 멈추고 이렇게 좀 급하게 PPT를 만들었어요. 내용을 한번 같이 보시죠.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에 성명문이 올라왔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우리, 그러니까 토트넘이 왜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 경기력을 검토하고 신중하게 고려한 결과 클럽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의 직무에서 해임되었음을 알립니다. 그는 우리 클럽 역사상 유로피언 트로피를 들어올린 세 번째 감독으로 영원히 기억될 겁니다. 이 유로피언 트로피, 최근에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승리하면서 얻은 유로파리그 트로피를 말하는 거죠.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때 당시에 정말 이제 토트넘이 축제 분위기였잖아요. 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우승 트로피 들어올린 것도 그렇고 감독이나 선수단을 향한 그런 환호들도 그렇고, 하지만 보드진은 이에 대해서 다르게 받아들였다는 건데요. 트로피를 가져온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토트넘 보드진은 이것만 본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사회는 만장일치로 클럽을 위해선 변화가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66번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승점 78점만을 얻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 최악의 프리미어리그 성적으로 이어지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성명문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유로파 우승 트로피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면죄부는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성명문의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은 클럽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가 되겠지만 우리는 이 승리에 대한 감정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는 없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내려야 했던 가장 어려운 결정 중 하나였으며 가볍게 내린 결정도 성급하게 내린 결정도 아닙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놀랐습니다. 이런 승리에 취해서 다른 선택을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는데 토트넘은 달랐던 거죠. 유로파리그 우승이 대단한 건 맞아. 그가 우리한테 17년 만에 트로피를 가져온 것도 맞아. 그는 우리 클럽 역사상 세 번째 유로피언 트로피를 가져온 감독으로 기억될 거야. 영광이야. 하지만 우리는 이 승리에 대한 감정만으로 결정을 내릴 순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마무리는 우리에겐 재능 있고 어린 스쿼드가 있고 엔지는 우리에게 훌륭한 발판을 마련해줬습니다. 엔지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이렇게 해서 성명문이 마무리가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토트넘의 결정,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하고 이런 성명문을 낸 거, 제가 느끼기엔 되게 단호하면서 냉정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냉정하다라는 게 뭐 부정적인 표현이 아니라 되게 이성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성명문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문장은 이겁니다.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은 클럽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가 되겠지만 우리는 이 승리에 대한 감정만으로 결정을 내릴 순 없었습니다. 이게 왜 저는 좀 인상 깊냐면, 이 성명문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 승리에 대한 감정만으로 결정을 내렸던 클럽이 제가 응원하고 있는 클럽이어서 그런데, 직전 시즌 맨유와는 토트넘은 다른 결정을 내린 거죠. 기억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지만 지난 시즌 FA컵 우승 이전까지 텐하흐 경질 여론이 되게 높았습니다. 하지만 FA컵을 우승하고 맨유가 트로피를 들어 올리니까 이 여론이 많이 반전됐죠. 그래서 보드진이 텐하흐를 유임한 것뿐만 아니라 재계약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썩 좋지는 않았죠. 그럼 토트넘은 왜 이런 선택을 내렸을까? 내릴 수밖에 없었을까? 유로파리그 우승이라는 정말 메이저 트로피, 유럽 대항전 트로피, 그것도 17년 만에 트로피를 들어올린 감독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왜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할 수밖에 없었냐? 포스테코글루의 철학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뭐 지금까지 다른 영상들에서 뭐 포스테코글루의 그런 세부 전술들, 뭐 풀백의 활용법이라든지 뭐 전방 압박 시퀀스라든지 양쪽 윙들을 사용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은 다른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그 모든 전술 철학들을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자면 포스테코글루의 축구는 high risk, high reward 축구였다. 제가 볼 땐 이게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하이 리워드, 좋게 말하면 보상이 큰 거죠. 옆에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순위고 1위부터 7위까지, 그리고 17위에 토트넘이 있는데 맨 왼쪽에는 경기수, 그리고 차례대로 승리, 패배, 옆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나와 있는 거는 득실차고요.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득점과 실점이 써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자세히 보시면 토트넘이 64골을 넣고 65골을 실점했거든요. 이 64골 득점이 절대 낮은 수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옆에 기사에서는 이걸 더 정확하게 짚어주는데 스퍼스는 리그에서 64골을 기록했는데 이는 4위인 첼시와 동일한 득점 수치였다. 또 리그에서 겨우 11승만을 거뒀지만 그 승리들 중 일부는 압도적이었다. 4대0으로 맨시티를 꺾었고 4대1로 아스톤빌라와 웨스트햄을 무너뜨렸다. 아까 표현을 빌리자면 하이 리워드, 상황이 맞아떨어지고 전술이 맞아떨어지면은 토트넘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가 분명 있었다. 시티를 무너뜨렸고 빌라를 무너뜨렸고 웨스트햄도 무너뜨렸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득점력 역시도 챔스권인 첼시, 이 4위권에도 충분히 견줄 만한 그런 득점력을 보여줬다는 건데, 문제는 이제 좋게 말하면 보상이 큰 하이 리워드지만 나쁘게 말하면 하이 리스크, 안정성이 부족한 거죠. 시티를 4대0으로 잡고 빌라와 웨스트햄도 잡았지만, 그리고 득점력도 챔스권에 있는 팀들과 비슷할 정도로 좋았지만, 그러면서 강등권인 입스위치와 레스터에겐 홈에서 패배했다. 즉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 같은 경우는 일관된 경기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탠다드, 기준이 잡혀져 있는 축구라는 게 아니라 high risk high reward, 어떻게 보면 도박에 가까운 그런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줬다는 얘기예요. 이게 사실 지금 전문가들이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한 제일 중요한 이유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스탠다드가 잡혀져 있지 않은 안정성 없는 경기력. 맨시티도 잡고 웨스트햄도 잡고 빌라도 잡고, 좋을 때는 좋지만 안 좋을 때는 강등권인 팀한테도 지는, 그것도 홈에서. 이거를 뭐 다른 클럽도 아니고 토트넘 같은 빅클럽에서 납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 그 근본적인 원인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 좋겠는데 결국에는 전술적인 얘기예요. 포스테코글루는 전방에 매우 많은 선수를 배치한다. 그의 팀은 high pressing에 능하며 그 방식으로 많은 골을 넣는다. 하지만 양쪽 풀백들까지 모두 올라올 경우 측면에 큰 공간이 발생한다. 거길 공략하면 그를 죽여버릴 수 있다. 이 죽여버릴 수 있다는 표현이 굉장히 좀 공격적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 포스테코글루가 전방 압박을 할 때 어떻게 나가냐면은 앞쪽에 있는 9번 스트라이커 당연히 압박을 나가고요. 왼쪽 윙 압박 나가죠. 오른쪽 윙도 압박을 나갑니다. 여기에 미드필더 2명 역시도 강하게 압박을 붙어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른 팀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압박인데 포스테코글루는 여기에 전방에 더 많은 숫자를 넣는 거를 택합니다. 전방 압박에 양쪽 풀백들까지 이렇게 올려보내죠. 상대 진영에 숫자를 많이 놓는 전방 압박. 아까 기사에서 얘기한 부분이 이 공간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풀백이 올라오는 그 측면 사이드라인의 공백. 만약에 너희가 토트넘을 무너뜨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공간을 공략하면 된다. 그러면 너는 포스테코글루를 죽여버릴 수 있다.
여기서 예시로 든 거는 이제 high pressing, 강한 전방 압박, 이것만 예시로 들었지만은 사실 자세히 보면은 전방 압박뿐만 아니라 모든 시스템, 거의 대부분의 시스템들이 극단적이에요. 뭐 high pressing에 대한 집착, 전방에 많은 선수를 놓는 리스크, 그러면서 벌어지는 뒷공간과 사이드 공간에 대한 그런 또 리스크, 공격 상황에서는 이제 또 풀백들의 공격적인 역할을 강조한다든지 풀백들을 다 올려보내니까 일부 후방 선수들한테 뭐 로메로가 됐든 판더벤이 됐든 이런 선수들한테 수비 부담이 가중된다든지, 이 일련의 모든 시스템들이 전문가들이 보기에 그리고 토트넘 보드진이 보기에 너무 극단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아까 얘기에 나왔던 그 표현, high risk, high reward. 보드진이 판단하기에 이거는 빅 클럽이 추구해야 할 그런 축구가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던 거예요. 토트넘 보드진은 이 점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빌바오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가져왔지만 그럼에도 자신의 일자리를 지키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왜? 토트넘은 장기적으로 그런 high risk high reward, 먹히면 좋고 아니면 말고, 먼 시선으로 봤을 때 팀이 그런 모습으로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토트넘은 보다 안정적인 경기력을 원한다. 아까 그 성명문에 나와 있었던 다른 문장인데, 우리가 여러 전선에서 싸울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며 이러한 접근 방식의 변화가 다음 시즌과 그 이후를 위한 최고의 기회를 가져다 줄 것이라 믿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현대 축구에서의 팀들은 결국에는 감독의 철학을 투영합니다. 감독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식으로 팀을 만들고 선수들이 어떻게 득점을 하며 우리의 경기 운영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이게 사실은 감독의 아이디어로부터 비롯되고 훈련 상황에서의 감독의 코칭, 그리고 실전, 연습, 이거를 통해서 완성이 되잖아요. 하지만 토트넘 보드진들이 보기엔 이번 시즌 포스테코글루가 보여준 모습이 뭐 유로파 우승 이거를 떠나서 그가 가지고 있는 지금 그 아이디어가 그리고 철학이 장기적으로 토트넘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접근 방식의 변화가 필요했고 다음 시즌과 그 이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질이 필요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그 토트넘의 이 결정 같은 경우는 이 성명문도 그렇고 뭐 분석이나 제 개인적인 생각도 그렇고 굉장히 좀 납득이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토트넘은 분명 빅 클럽이고 빅 클럽이 지향하는 그 축구가 이런 식의 축구가 될 수는 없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강팀들의 축구, 안정적인 시스템, 확실한 스탠다드, 기준, 일관된 경기력, 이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강팀들의 축구인데 매번 코인토스를 하는 감독의 아이디어로 팀의 장기적인 플랜을 꾸릴 수는 없다. 결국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음 감독 후보가 얘기가 나오는데 토마스 프랭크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토마스 프랭크 같은 경우는 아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최근에 커리어를 보면은 브렌트포드에서 2016년부터 쭉 있었습니다. 2016년부터 18년까지는 수석 코치로 있었고요. 또 18년부터는 감독직을 쭉 이어오고 있죠. 저도 뭐 거의 최근에 기억하면은 브렌트포드 하면은 토마스 프랭크밖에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또 오랜 커리어를 이어오고 있는데 수석 코치 시절부터 따지면은 2016년부터 거의 10년 가까이 브렌트포드를 코칭하고 있는 인물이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라 얘기를 하기 어려우니까 나중에 좀 더 링크가 강하게 나면은 뭐 프랭크의 전술 같은 경우는 다른 영상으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되게 흥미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과연 포스테코글루 같은 경우는 어떻게 기억이 될 것인가.
결국 팩트만 따져보면은 토트넘한테 이제 17년 만에 트로피를 안겨준 감독이고요. 하지만 리그에선 그 정반대 최악의 모습을 보여준 감독이었죠. 야, 이렇게 양면적인, 정말 극단적으로 양면적인 성과를 남긴 감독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포스테코글루가 결과를 남기고 나갔는데, 글쎄요. 확실한 거는 토트넘이 바라보고 있는 미래 비전, 우리는 어떤 팀이 되고 싶다, 이거에는 맞지 않는 감독이라는 거는 명확해 보이고요. 하지만 또 의미 있는 이 유로파 우승 트로피, 그 성과 역시도 절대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어떻게 기억될지 많이 좀 궁금한 그런 감독인 것 같습니다. 자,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한 토트넘이 앞으로 또 좋은 일들, 또 새로운 좋은 지도자를 영입할 수 있기를 기대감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